부등식이라고 하는 것은 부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했을 때, 정리를 했을 때 이렇게 이 차식, 좌변은 이 차식, 그리고 부등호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식, 이거를 이차 부등식이라고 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작다. 이런 거 이차 부등식이지. 이건 이차 부등식이 맞아. 그런데 음, 이거 어때? 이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일. 이거 어떨까? 요거 이차 부등식일까? 맞는 것 같지? 왜냐면 요거 이쪽으로 넘기면 뭐 이 차식인 것 같고 부등으로 표현이 됐고 이차 부등식인 것 같지만 얘는 좌변으로 이항을 해보면 얘가 없어져. 이 차항이 없어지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서 얘는 이차 부등식이 아니고 얘는 일 차 부등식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차 부등식인 거를 판단할 때 좌변으로 다 이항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판단을 해줘야 된다는 거 조심해주고, 그 다음에 이차 부등식과 이차 함수의 관계는, 자, 이차 부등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 라는 이차 부등식이 있어. 그러면 이거의 해를 구하여라 라고 하면, 자, 해를 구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x값을 구했지. 그래서 이 부등식의 해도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건데 어떤 범위를 구하는 거냐면, 자, 얘는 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y라고 했을 때, 자, y가 영보다 크게 되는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자, y가 영보다 크게 되는 x값의 범위. y가 영보다 크다는 말은 뭐야? y가 영보다 크다는 말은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 거지. y값이 영보다 크려면. 그래서 그래프가 x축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 그래프가 x축보다 위쪽에 있는 이 부분에서의 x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반대로, 자, 이차 부등식 얘가 영보다 작다. 이거의 해를 구하려면 x값의 범위를 구할 건데, x값의 범위를 구할 건데, 어, 자, 얘를 y라고 했을 때 y값이 영보다 작은 부분을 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y값이 영보다 작은 부분 어딨지? y값이 영보다 작으려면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쪽에 있어야겠지. 그럼 우리 문제를 한번 구체적으로 보자. 자, 와, 어, 자, 이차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다. 이 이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여라 라고 하면 어, 우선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얘가 인수분해가 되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얘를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게 여기가 일, 여기가 오가 되겠지. 여기 x축이고 그러면 우리가 얘를 y라고 생각을 해야 돼. 얘는 y야. y라고 생각을 하고 얘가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 함수값이 y값이 영보다 큰 부분 여기지. 여기. 근데 이 점은 포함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얘는 딱 영이기 때문에 y값이 영보다 큰 부분은 이 부분, 이 부분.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되는 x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자, x값은 일보다 작아야 되겠지. 또는 x가 오보다 커야겠지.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야. 만약에 이게 부등호가 반대로 나왔어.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볼까? 만약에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어. 그러면 어, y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작은 부분이랑 같은 부분, 작거나 같은 부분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답이 x가 일부터 오까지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영보다 큰 부분, 작은 부분 찾아주면 되는 거야.